말씀의 제목은 하나님의 소원이에요. 누구의 소원? 하나님의 소원. 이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는 자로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불러주셨어요. 사도행전 1장 8절인데요. 본문이 여러분 너무나 잘 아는 말씀이에요. 목사님 따라서 같이 읽어볼 텐데 자주 한 말씀이니까 좀 빠르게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여러분은 소원이 뭐예요? 소원? 아마 목사님이나 선생님이나 그 친구들한테 물어보면은, 그 또래 사람들한테 물어보면은 소원이 뭐예요? 하면은 무의식적으로 통일 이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왜냐면은 학교에서부터 그 노래를 되게 많이 불렀거든. 우리의 소원은 통일하면서. 그치? 근데 목사님이 어느 날 어떤 열심히 공부하는 중학생 오빠에게 물어봤어요. 뭘 물어봤냐? 너는 왜 공부를 이렇게 열심히 해? 너의 소원은 뭐야? 라고 얘기했더니 그러는 거예요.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대학에 들어가서 또 열심히 공부해서 좋은 직장을 얻고 돈을 많이 많이 모아가지고 그걸로 경치 좋은 곳에 집을 짓고 거기서 자기가 좋아하는 돼지고기를 마음껏 구워 먹으면서 살고 싶다는 거예요. 그렇죠? 물론 나쁜 소원은 아니야. 왜냐하면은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거나 어렵게 하거나 피해를 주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여러분, 이 땅에서의 삶은 한 번뿐인데, 우리가 이 땅에서 삶이 한 번뿐인데 그것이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경치 좋은 곳에 사는 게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그렇죠? 여러분, 감사한 거는 하나님의 자녀인 여러분에게는 이미 그 사람들이 생각하는 걸 파라다이스라고 하거든요. 근데 우린 더 좋은 뭐가 기다리고 있냐?
천국이 기다리고 있어. 이 땅에 한 번뿐인 삶을 마치고 가면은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천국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곳에는 걱정도 없어요. 슬픔도 없어요. 힘든 것도 없어요. 여러분 숙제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요. 숙제도 없어요. 공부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잖아. 공부도 없어요. 그치? 잔소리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 기쁨과 행복만 있는 곳이에요. 그쵸? 그 영원한 천국이 기다리고 있다는 것이죠. 그쵸? 그러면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단 한 번뿐인 삶을 이 땅에서 허락하셨는데 이 단 한 번뿐인 삶을 무엇을 위해서 사느냐? 그것이 너무나 중요하겠죠? 지금 이 선교대회 기간이라서 목사님이 선교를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 여러분이 진짜 이 땅에서의 삶, 이 땅에서의 삶을 가장 멋지고 가치 있게 뿐만이 아니라 가장 정상적으로 살 수 있냐? 바로 여러분의 모든 곳이 이곳에 있어야 돼요. 어디에 있어야 돼요? 바로 선교라는 곳에 있어야 돼요. 우리 선유할 때 선자가 이 선자거든요. 그래서 선교의 흐름이잖아. 그치? 뜻이, 이름의 뜻이. 그쵸? 여러분이 이 축복 속에 있어야 돼요. 우리 진윤 뜻이 뭐예요? 이름이. 진리가 흐르다. 그 이름을 딱 언약으로 붙였을 때 뭐냐? 이 복음의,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진리가 우리 진유를 통해서 온 땅에 흘러가도록. 그게 바로 그것도 선교의 언약을 붙잡고 엄마 아빠가 지은 거거든요. 그쵸? 하나님이 주신 이름이죠. 그쵸? 여러분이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언약으로 붙잡고 승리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어느 축복 가운데로 불러주셨냐? 오직, 오직이란 말은 이거 아니면 안 된다는 거죠. 오직 복음. 오직 복음하면 목사님 뭐가 생각나냐? 오직 은혜다. 진짜 은혜. 내가 연약하면 연약할수록 이것이 은혜네, 은혜. 그치? 은혜하면 뭐가 생각나요? 야, 이거는 진짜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이구나. 우리 2주만 지나면은 여러분 어린이 주간이야. 어린이 주일날은 여러분 엄마, 아빠, 할아버지, 할머니만 여러분 선물 주는 게 아니라 교회에서도 여러분한테 선물 줘. 그치? <laughs> 선물, 그치? 선물 여러분 좋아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최고로 해주신 선물이 바로 뭐예요? 복음의 선물이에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선택하셨다. 얼마나 기쁜지요. 목사님은 이거 생각날 때마다 너무 기뻐요. 이런 나를 선택하시다니. 하나님 나를 선택하셨어. 그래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셔서 나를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왜 죽으셨어요? 우리가 하나님과의 약속을 어기고 하나님을 떠났잖아요. 근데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만나는 길이 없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이 하나님 만나는 길이 돼주신 거예요. 그래서 어려운 말로 뭐라고 해요? 선지자라고 해요. 하나님 만나는 길. 그리고 모든 사람이 죄인이 되었어요. 이 죄 문제를 스스로 해결할 수가 없죠. 그래서 예수님이 나를 위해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내 죄를 용서해 주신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우리의 죄를 사해 준 뭐예요? 제사장. 그리고 인간을 괴롭히고, 분명히 성경에 나와 있어요. 세상 임금이라고 했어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 권세란 말은 모든 것을 다스리는 힘을 가진 권세 잡은 자. 그쵸? 그게 바로 누구예요? 사단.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하나님 떠나서 다 마귀 자녀가 됐어. 그 사단의 권세를 꺾으신 왕. 예수님이 이 선지자, 제사장, 왕의 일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세 가지 일을 하신 걸 뭐라고 하냐? 기름 부음 받은 자, 그리스도. 그래서 뭐예요? 예수님은 누구세요? 그리스도예요. 여러분 맨날 기도하잖아. 언약 기도문 가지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쵸? 예수님은 이름, 그리스도는 하신 일이에요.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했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하나님 만나는 길이요, 우리의 죄를 사해주고 사단의 권세를 꺾으시고 모든 세상의 문제를 다 해결하실 그 그리스도라는 것을 알고 기도하는 거예요. 믿고. 그렇죠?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구원받는데 하나님이 그 믿음을 우리에게 뭐로 주셨어요? 선물로 주셨다. 얼마나 감사해요. 하나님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다니까. 자, 100억 내면은 믿게 해줄게. <laughs> 이러면 여기서 믿을 사람 아무도 없어. 그치? 못 믿어. 왜? 없으니까. 근데 하나님이 공짜로 주셨어요. 이건 가치가 없다는 게 아니에요. 돈으로 헤아릴 수가 없어요. 그 어떤 것으로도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은혜로 사랑으로 여러분 구원해 주신 거예요. 어마어마한 축복이죠. 그리고 우리에게 뭐라고 했냐? 너희를 통해서 너희를 땅끝이란 말은 온 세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게 하겠다. 증인이란 말은 뭐냐면은 본 사람이에요. 본 것을 말하는 사람이에요. 보지도 않고서 나 봤어요. 이건 거짓말이잖아요. 증인이 될 수 없어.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그리스도의 증인으로 세우시겠다는 것은 이 축복을 누리면서 이 세상을 살리는 자로 축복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요, 나는 힘이 없어요. 나는 힘이 없잖아요. 나는 나의 힘이 아니에요. 나 연약한 거 아시고 하나님 부르셨어요. 그래서 하나님 뭐라고 했어요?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어떻게 해요? 성령으로 함께 하겠다. 오직 성령이라고 했어. 오직. 왜? 오직이란 말은 뭐예요? 네 힘도 필요하고 네 노력도 필요하고 네 열심도 필요하고. 아니요? 그러면 오직이라고 안 했지. 오직 성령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능력으로만 이 세상을 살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것을 근데 여러분에게 주시겠다. 성령을 너에게 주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모든 것을 이기는 힘, 능력을 받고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 누구의 증인? 그리스도를 보고 알고 누리고 전하는 자로 여러분을 불러주시는 거예요. 그렇죠? 이 축복 안에 여러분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들 통해서 하나님의 소원은 뭘까요? 하나님의 소원은 여러분과 함께하면서 전 세계 237개 나라를 살리기 원하시는 거예요. 전 세계는 사실은 240개가 넘는 나라가 있어요. 종족으로 하면은 더 많아요. 근데 이 237개 나라라는 것은 국제은행에서 딱 봤을 때 금융 거래를 할 수 있는, 돈 거래를 할 수 있는 정식적인 나라를 말해요. 그렇죠? 그 237개 나라를 살릴 자로 여러분 불러주셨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237개 나라 다 하려면 어렵잖아요. 이따가 여러분들이 공과 공부 시간에 저 세계 지도 가지고 이렇게 모자이크를 막 이렇게 붙여가면서, 그쵸? 활동을 할 텐데 그 중에서 딱 한 나라를 여러분이 이번에 선교대회 때 뭐라고 그랬냐? 한 나라를 가지고 가라. 그쵸? 여러분 우선은 한 나라를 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우리 정원교회에서는 올해 그리고 내년까지 앞으로 얼마큼 할지 모르겠지만 무슨 나라를 놓고 기도하고 있어요? 싱가포르. 그쵸? 그리고 목사님이 그저께 선교대회 갔을 때 또 웅비라는 그런 그 미얀마 전도사님을 만났어요. 근데 그 전도사님이 목사님 보고 영어로 막 뭐라고 했는데 목사님 못 알아들었어. <laughs> 그래서 옆에 강 선교사님이 이제 가르쳐줬는데, 아, 미얀마라는 나라가 지금 쿠데타가 일으켜서, 쿠데타가 뭐냐면은 현 나라의 대통령을 몰아내자! 그러면서 시민군이 일어난 거예요. 그래서 곳곳에서 막 전쟁이 일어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죽고 있대요. 그러다 보니까 복음을 함부로 전할 수도 없대요. 잘못 들어가면 죽으니까. 그래서 정말 이 나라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 싱가포르라는 나라는 그 동남아 지역의 최고의 나라야. 최고의 나라라는 말은 이 싱가포르라는 곳에서 인정받으면 그 어떤 곳이든, 나 싱가포르에서 왔어 그러면 나머지 동남아 사람들이 아, 선진국에서 왔구나. 아, 그래서 딱 모든 그 동남아 지역을 열 수 있는 열쇠래. 선교의 문을 열 수 있는 열쇠.
그래서 너무나 중요한, 그래서 여러분들이 놓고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그래서 뭐예요? 여러분이 지금 하는 모든 것들이 바로 이 237개 나라를 살리는 선교와 연결되어지는 거예요. 여러분이 그렇게 공부하기 싫어하잖아요. <laughs> 근데 사실 그 공부는 기본이야. 안 할 수가 없어. 그거를 지금 안 해놓으면은 더 나중을 꿈꿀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운동선수들도 기본적으로 수학이나 그런 거 잘하는 친구들 더 잘한다니까요. 그 기본이 있기 때문에. 아니, 그 시합을 나가도 점수 계산을 하면서 딱 그런 상황을 보면서 축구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런 거를 하나도 못해. 그러면은 공만 차다 그냥 오는 거예요. 그렇죠? 기본이야, 기본. 근데 중요한 건 그 모든 것이 그냥 여러분 아까 얘기했잖아. 어떤 오빠가 <laughs> 공부 열심히 해서 좋은 대학 가서 돈 많이 벌어가지고 좋은 집에서 정치하고 자기가 좋아하는 돼지고기 평생 먹으면서 살겠다. 여러분 그런 삶을 꿈꾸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여러분 통해서 이것을 이루실 거예요. 그래서 이 언약 붙잡고 승리하는 한 주 되어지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소원이 그대로 성취되어지는 그 선교 속으로 매일매일 들어가는 우리 귀한 자녀들로 주께서 축복해 주세요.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